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최근 경매 공동 투자 방식이 경매 사기로 이어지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학원에서 수강생들을 모집하여 공동 투자를 유도하는데요. 아무래도 부동산 초보이신 분들이 사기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건의 부동산 투자를 진행하다 보니 피해 금액도 실로 엄청납니다. 우리가 사업을 하더라도 동업은 하지 말라는 말이 있잖아요. 공동투자도 일종의 동업 형태라고 보면 이해가 빠르겠죠. 기획부동산 지분 형태로 소유권을 갖는 것처럼 혼자 발을 빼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경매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투자 방식이 잘못되었다는 점을 꼭 인식하셔서 절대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하시길 바라면서 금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중화동입니다. 강남으로 출퇴근할 수 있는 칠 호선인 지하철 상봉역은 도보로 약 칠 분 거리, 중화역은 도보 오 분 정도 걸립니다. 경춘선, 경의중앙선, 청량리, 구리방향 쪽으로 출퇴근하기에도 좋고요. 의정부, 노원 방향으로 가기에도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코스트코, 홈플러스, 엔터식스, 동부시장, 씨지브이, 농협 하나로마트 등이 가까이 있어서 장보시기도 편리하고 거주하기에도 좋습니다. 학군으로는 상봉초등학교, 장안중학교, 중화고등학교 등이 가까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편리한 위치에 있고요. 자, 그럼 오늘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으로 구성이 된 다세대 주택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고요. 해당 층수는 삼 층입니다. 대지 지분은 삼십사 점 육팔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십 점 오 평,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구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열여덟 평, 공급면적 육십삼 점 오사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십구 점 팔 평, 조적조 평슬라브 구조이고 건폐율은 사십오 점 삼칠 퍼센트, 용적률은 백오십일 점 공팔 퍼센트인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오일입니다. 임대 내역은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 현재는 매도인분이 거주 중입니다. 만약 전세로 진행을 한다면 공시가격 일억 육천칠백만 원 곱하기 백이십육 퍼센트, 보증보험이 가능한 가능 금액 이억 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월세는 보증금 삼천에서 오천, 팔십에서 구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매매 가격은, 어, 급매물로 진행되는 이억 육천만 원이고요. 내부 영상은 영상 끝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